인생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저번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육십육 세의 어르신께서 올리신 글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아버지께서 간암으로 돌아가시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머니를 집에서 모셨다고 합니다. 어머니께서는 수술을 스무 번을 넘게 하시고 오른쪽 다리가 마비되어 진통제가 없으면 고통으로 견디지 못하는 시간을 보냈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은 집에서 요양사를 고용해 모셨었지만 이제는 본인도 요양병원에 가야 할 정도로 몸이 좋지 않아서 결국 지난주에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마음이 무거운데 제 영상을 보고 나니 죄인이 된 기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르신이 남긴 이 댓글을 보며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어르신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아닐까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아드님에게 어머니는 낯설고 귀찮은 늙은이가 아니라 세상에 단 한 분뿐인 우리 어머니였음을 그 마음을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어르신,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어머님께서도 분명 아드님 걱정 뿐이실 거라고 진심으로 존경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를 생각하는 자식의 마음, 자식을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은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답고 찬란한 마음입니다. 어느 막돼먹은 불효자식의 이야기나 자식에게 상처만 주며 부모 노릇을 못하는 사람들의 사연을 들으면 안타까운 세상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아직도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귀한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부모 자식 관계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먼저 요양원에 버려진 어느 어머니의 일기를 듣겠습니다. 자식에게 전해지지 못한 이 편지는 요양원 쓰레기통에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현대판 고려장이라는 요양원에 간 부모는 그곳에서 과연 자식들을 원망할까요? 자신보다 자식을 사랑했던 부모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느 요양원에 버려진 어머니의 일기. 미안하구나, 아들아. 그저 늙으면 죽어야 하는 것인데 모진 목숨 병든 몸으로 살아 내게 짐이 되는구나. 요양원에 사는 것으로도 나는 족하다. 그렇게 일찍 내 아비만 여의지 않았더라도 땅 한 평 남겨줄 형편은 되었을 터인데 못나고 못 배운 주변 머리로 짐 같은 가난만 물려주었구나. 내 한 입 덜어 내 짐이 가벼울 수 있다면 어지러운 아파트 꼭대기에서 새처럼 갇혀 사느니 친구도 있고 흙도 있는 여기가 그래도 나는 족하단다.
내 평생 너의 행복 하나만을 바라고 살았거늘 할머니하고 부르며 내 가슴에 파고들던 손주 녀석이 보고픈 것쯤이야. 마음 한번 삭혀 참고 말지. 혹여 애미 혼자 버려두었다고 고우디고운 마음 다치지 말거라. 내 녀석 착하디 착한 심사로 애미 걱정에 마음 다칠까 걱정이다. 삼시세끼 잘 먹고 약도 잘 먹고 있으니 애미 걱정일랑은 아예 말고 내 몸 건사 잘 하거라. 살아생전에 내가 가난 떨치고 살아보는 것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나는 지금 죽어도 여한은 없다. 행복하거라 아들아. 내 곁에 남아서 짐이 되느니 너 하나 행복할 수만 있다면 여기가 지옥이라도 나는 족하구나. 사랑한다 아들아. 젊은 세대는 아직 잘 모릅니다. 하지만 나이 오십을 훌쩍 넘은 윗세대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언젠가는, 아니 그리 오래지 않아 지금보다 많은 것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온다는 것을 압니다. 머지않아 지팡이와 휠체어, 유모차같이 생긴 노인보행기 없이는 다닐 수 없을 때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힘주어 말해보지만 몸과 마음은 어제와 점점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때가 되면 식물들은 꽃과 잎을 떨굴 준비를 하지요. 꽃은 세상을 아름답고 향기롭게 꾸미고 벌과 나비에게 꿀을 주고 다음 세대의 번식을 위해 열매를 맺은 후에는 떨구어 대지를 향합니다. 잎도 줄기의 작용인지 아니면 잎이 알아서 떨어지는 것인지는 알 수 없으나 가을이 되면 낙엽이 됩니다. 식물들이 때를 알아 꽃이나 단풍으로 마지막을 예쁘게 장식하고 떨어지듯 우리도 인생의 끄트머리에 있는 때를 미리 생각하며 아름다운 마무리가 될 수 있게 준비하는 것은 어떨까요? 부모를 부양하는 문제에 있어 부모나 자녀 세대의 견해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국가통계포털 자료에 따르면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부모 부양은 가족이 책임져야 한다는 견해가 부모나 자녀 세대 모두에서 사십 퍼센트를 웃돌았으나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십오 퍼센트대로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떨까요? 부모 부양은 부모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답변이 훨씬 늘었을 것입니다. 노부모의 부양이 자식의 책임에서 부모 자신의 몫으로 점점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인생 후반을 살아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세대가 이십, 삼십 대였을 때 노부모는 당연히 자식이 모셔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자식들에게 짐이 된다며 부양을 원하지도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포기할 것이 많다며 힘들어하는 서른을 훌쩍 넘긴 자식들의 부양까지 감당해야 하는 안타까운 세대이기도 합니다. 반면 자식 세대는 부모 부양의 책임을 크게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태 속에서 나의 노후를 어디서 어떻게 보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은퇴의 연령이 지났어도 일을 할 수만 있다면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도움 없이 움직일 수 있고 내가 나를 건사할 수 있을 때까지 내 집에서 노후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러다가 일을 할 수 없고 내 스스로 나를 돌볼 수 없게 되는 때 요양원이나 실버타운으로 가려 합니다. 작년 말에 함께 여행했던 연로한 화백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가는 곳마다 주변을 관광하기보다는 예쁘게 핀 꽃송이들을 열심히 사진 찍었습니다. 왜 그러시냐고 물어보니 더 나이 들어 침상에만 머물러야 하는 때가 오면 이 행복한 때를 기억하며 그림으로 그릴 꽃을 찍고 있다고 하셨지요. 이분을 보고 자연스럽게 요양원 생활에 대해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고 생애 종착역이 가까울 때에 머무를 그곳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면 좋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완벽한 부모나 완벽한 자식이 있을까요? 나는 내 부모에게 어떤 자식이었고 내 자식에게 나는 어떤 부모일까요? 세상에는 완전한 부모도 완전한 자식도 없는 것 같습니다. 평생을 눈뜨고 살아봐도 그런 완벽한 부모와 자식은 만날 수 없고 나 또한 완벽한 자식과 부모가 될 수도 없는 것이 세상 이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내가 완벽한 자식이 아니라고 완벽한 부모가 못 되었다고 너무 마음 아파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불완전한 인간인 부모를 향해 불만을 갖고 원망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 모두가 가난했던 시절, 굶는 것이 일상이었던 시절에 먹이지도 못할 자식 왜 낳느냐고 원망했던 자식들이 커서 자식을 낳았습니다. 굶기는 부모가 되지 않으리라 마음먹고 열심히 밭일하며 굶지 않게 길렀다면 그들이 만족했을까요? 그의 자식들은 먹이기만 하면 다인가 남들처럼 제대로 가르치지도 못하면서 하며 불만을 토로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부모가 되어 내 자식은 잘 가르치리라 마음먹고 열심히 돈을 벌어 자기는 못 받은 교육을 자식에게 시켰다고 해볼까요? 그러나 그들은 공부하라는 소리만 했지 언제 우리와 함께 했느냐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요즘 아이를 기르는 젊은 부부들 중에는 부모가 공부하라는 강요만 했지 위로와 공감을 받은 경험이 없었기에 자신들도 자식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너무 힘들다며 부모를 탓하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부모가 되고 나이가 들다 보면 어린 시절에 부모에게 불효했던 것을 뒤늦게 깨닫고 마음 아파합니다. 아무리 후회만 남는 것이 인생이라지만 세상만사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것을 원망하고 탓한다고 달라지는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을 이해하고자 마음먹으면 이해 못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처럼 지혜를 찾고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은 이러한 깨달음을 얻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러했기에 자식이 나를 서운하게 하는 일이 있다 해도 이해하려 합니다. 완벽할 순 없어도 그렇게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려 합니다. 아쉬움과 후회 속에서도 묵묵히 걸음을 내디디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니까 말입니다. 남극에는 극도의 추위 속에 회색머리 앨버트로스라는 새가 산다고 합니다. 이 새는 새끼를 단 한 마리만 낳습니다. 그리고 거친 바람 속에서 새끼를 품어 기르지요. 그런데 부모 새가 먹이 사냥을 나갈 때 강풍이 불어 새끼가 둥지에서 벗어나기라도 한다면 그 새끼는 몇 시간 버티지 못하고 얼어 죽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둥지로 돌아온 부모새는 둥지 바로 밑에 떨어진 새끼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새끼가 소리내어 울고 버둥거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강한 바람이 새끼를 밀어내면 부모새들은 새끼를 못 찾고 새끼 스스로 둥지로 올라가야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앨버트로스는 시각과 소리, 냄새로는 새끼를 구별하지 못하고 새끼가 둥지 안에 있어야만 자신의 새끼로 인지하기 때문이랍니다. 부모는 자기 자식에게 최고의 것을 주고 싶고 이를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부모 앨버트로스가 둥지에서 떨어진 새끼를 올리고 싶어도 안 보이고 듣지 못해 새끼를 도울 수 없듯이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걸 해주고 싶어도 몰라서 능력이 없어서 그리 태어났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가 내게 해준 게 무엇인가 묻지 말고 부모는 너 같은 자식 낳아봐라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부모는 그냥 부모이기에 소중하고 자식은 그냥 자식이기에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인생 후반을 살고 계시나요? 나이 들어간다는 것에 외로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껏 쉬지 않고 열심히 살아온 것 같은데 마음이 헛헛하고 공허함만 가득합니다. 자식들이 장성해서 독립하고 이 정도면 되었다 할 때에도 문득 섭섭함이 밀려올 때도 있을 것입니다. 자식들은 부모의 마음을 모른다고 합니다. 늙은 부모와 젊은 자식은 생각이 다르다고 하지요. 이 간극을 지금 얼마나 느끼고 계신가요? 부모는 끼니 때마다 자식 걱정을 하지만 자식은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부모 생각을 하고, 부모는 장성한 자식 결혼 걱정을 하지만 자식은 부모 장래 걱정을 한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젊어서는 인생이 긴 것으로 생각되지만 늙어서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니더라 말씀하시면서 말이죠. 동네에 혼자 살던 노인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자식들은 서울에 살고 재작년 가을에 아내는 세상을 먼저 떠나 자식들과 함께 서울 산다는 것도 쉽지 않아 혼자 사시던 노인, 팔순이 넘으신 할아버지였습니다.
노인이 남긴 유품 중에는 메이커 운동화 두 켤레, 오리털 잠바 두 벌, 모두 다 새 것이었습니다. 장례식에 다녀온 사람들은 하나같이 아껴서 못하려고 하더랍니다. 나이든 사람들은 옛날 어려웠던 시대를 살아온 탓에 뭐든지 아끼는 습관이 몸에 밴 탓이겠지요. 자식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메이커 운동화, 오리털 잠바, 그것이 뭐가 아깝다고 아끼고 아껴. 평소에는 시장에서 산 비메이커 운동화에 오래된 잠바 차림으로 운동도 다니던 노인이었는데 아껴서 못하려고 장례식장에 다녀온 사람들은 아쉬워했습니다. 모르는 소리 말아요. 그 노인 못 사는 작은 아들이 평택인가 그쪽에 사는데 결혼도 못하고 막일로 살아가고 어쩌다 고향집에 오면 헌잠바 차림에 헌운동화를 신고 왔는데 아마 그 아들 주려고 아껴둔 것일 거라고 노인의 친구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의 마음은 항상 못 사는 자식들 생각뿐인데 그랬던 분이 돌아가시면 사람들은 마음이 아파 혀를 찹니다. 부모 속 썩히는 자식놈들도 많은 세상인데 살아생전 자식들이 사준 좋은 신발, 좋은 옷을 입고라도 살지 죽은 노인이 안타까워하는 소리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장례식에 온 사람들도 안타까워하는데 자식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자식들은 부모의 마음을 정말 모를까요? 그렇게 돌아가신 부모님을 보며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남겨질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다가 누리다가 가셔야 한다고 말이죠. 자식이 맛있는 거 사주면 미안해 하지 말고 더 맛있게 먹고, 자식이 자그만 선물 사주면 왜 샀냐 하지 말고 더 잘 쓰고, 나중에 네 명이 다 하고 나서도 우리 자식들이 우리 부모님 그래도 정말 그때 좋아하셨었는데 라며 떠올릴 수 있는 추억 하나름 안겨주시는 건 어떨까요? 못해드린 미안함과 죄송함으로 자책하는 것보다 지금 이 순간 사랑하는 이들과 꿈같은 여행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부모님과 약수터 뒷산에 놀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주머니에는 동전 몇 개뿐이었지요. 그 동전으로 자판기에 있는 이백 원짜리 코코아를 뽑아서 나눠 먹었는데 그때 부모님께서 행복해하시던 모습이 아주 선합니다. 부모님이 자식이 행복하길 바라듯 자식도 부모님이 행복하길 바란답니다. 우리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작고 소소한 기쁨을 마음껏 누리면서 사세요. 마지막으로 어떤 부모가 자식에게 남긴 편지를 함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요양원에 나를 보낼 자식들에게.
가족들은 요양원 생활을 하겠다는 내 생각에 반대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 세대들이 그리 생각하는 것처럼 나도 가족들의 짐이 되고 싶지 않다. 그렇게 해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다. 그래서 몸은 가라앉아도 정신이 양호하다면 내 스스로 요양원을 찾을 것이다. 하지만 알츠하이머병 등으로 그런 판단조차 할 수 없는 때가 온다면 그때 나를 요양원으로 보내라고 이 글을 통해 부탁하련다. 얘들아, 나의 머리가 나와 너희들을 내 기억에서 밀어낸다면 그때는 꼭 나를 요양원으로 보내다오. 우리 엄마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니 펜과 종이를 늘 마련해 주세요. 낙지는 못 드세요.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그곳 사람들에게 미리 알려주렴. 간간이 내게 찾아와서 너희를 보게 해다오. 낯선 사람 보듯 누구세요 하더라도 내 마음속 깊은 어딘가에서 너희를 알아보고 기뻐할지 모른단다. 행복했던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사진을 보여주렴. 비록 내가 먼 곳으로 눈을 돌린다 해도 내 영혼 어딘가에서 알아보고 즐거워할 것이다. 사랑하는 내 자식들아, 미안해하지 말아라. 엄마는 너희들 덕분에 충분히 행복했다. 이 글을 보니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저도 나중에 자식들에게 이런 편지를 써줄 날이 오겠지요. 마음을 비워야 행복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술잔은 비워야 채워지게 마련이고 마음은 비워야 행복해지게 마련입니다. 사랑은 자주 표현을 해야 깊은 맛이 나고 이별은 짧을수록 아픔의 상처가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사랑은 보듬을수록 뜨겁고 행복해지고 이별은 보듬을수록 아프게 마련이며 행복은 기뻐할수록 커지게 마련이고 불행은 불행하다고 느낄수록 슬프게 마련입니다. 기쁨은 나눌수록 두 배로 커지고 슬픔은 나눌수록 절반으로 줄어들며 사랑은 받은 사람보다 사랑을 주는 사람이 더 행복하게 마련입니다. 아파서 흘리는 눈물은 무쇠처럼 무겁고 좋아서 흘리는 눈물은 바람처럼 가벼우며 슬퍼서 흘리는 눈물은 얼음처럼 차갑고 기뻐서 흘리는 눈물은 불꽃처럼 뜨겁게 마련입니다. 욕심은 부릴수록 불행이 늘어나고 욕심을 줄일수록 행복이 늘어납니다. 나를 비우면 행복이 찾아오게 되고 나를 채우면 불행이 찾아오게 되며 내가 나를 높이면 총알이 날아오고 내가 나를 낮추면 칼끝도 무뎌지게 마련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좋은 날만 있을까요? 화창한 날이면 그늘이 그리웁고 비가 오면 햇살이 그리웁고 타는 목마름에 단비를 기다리다 세월은 그렇게 또 흘러가겠지요. 나이를 느낄 때면 인생의 허무함에 못내 아쉬워서 가슴을 적시지만 아직은 청춘이라 마음을 달래가며 애써봐도 삶은 그럴수록 아프기만 합니다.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게 인생이요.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하는 게 인생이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하지만 슬퍼 마세요. 아쉬운 채로 미련이 남은 채로 가만히 두어도 괜찮습니다. 흐르는 강물이 맑기만 하겠습니까? 부는 바람 속에 먼지인들 없겠습니까? 예쁜 꽃잎마저 기다림은 있었거늘 나비꿈을 꾸며 기다리며 사는 것을. 흐르는 강물도 때로는 굽이치는데 살아온 세월만큼 별만큼 많은 사연. 청춘이 아깝다고 세월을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도 어제처럼 세월은 흐르건만 꿈꾸는 그날까지 즐겁게 살다 갑시다. 사람들은 가슴에 남모르는 불빛 하나를 안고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 불빛이 언제 환하게 빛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 불씨로 말미암아 언제나 밝은 얼굴로 살아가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가슴에 남모르는 어둠을 한 자락 덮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어둠이 언제 걷힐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어둠 때문에 괴로워하다가 결국은 그 어둠을 통해 빛을 발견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가슴에 남모르는 눈물 한 방울씩을 날마다 흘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눈물이 언제 마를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그 눈물로 말미암아 날마다 조금씩 아름다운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가슴에 꼭 용서받아야 할 일 한 가지씩 숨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용서가 어떤 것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날마다 용서를 구하다가 어느새 모든 것을 용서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가슴에 꼭 하고 싶은 말 하나씩 숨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말이 어떤 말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숨기고 있는 그 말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가슴에 남모르는 미움 하나씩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미움이 어떤 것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그 미움을 삭여내다가 결국은 모두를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가슴에 남모르는 희망의 씨앗 하나를 묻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희망이 언제